자, 오늘은 목에 담 걸렸을 때 풀어주는 운동을 같이 해볼 겁니다. 실제로 제가 담았을 때 하는 운동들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거 한 번 한다고 해서 담이 완전히 풀리지는 않습니다. 그런 운동은 이 세상에 없어요. 대신에 담이 풀리는 시간을 줄여주고요. 그리고 통증도 줄여줍니다. 그러니까 담이 완전히 풀릴 때까지 이 영상을 하루에 2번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지금 목을 한번 돌려볼게요. 좌우로 이렇게 돌리면서 내가 목이 어느 정도 돌아가는지 그리고 통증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운동 후에 다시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자, 그럼 오늘도 모스틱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천장을 보고 편하게 누워주세요. 자, 최대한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깨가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 있으면 안 돼요. 어깨를 최대한 귀와 멀어지도록 아래쪽으로 쭉 끌어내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목을 회전할 거예요. 목을 왼쪽으로 회전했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회전했다가. 자, 그런데 지금은 담이 걸린 상태여서 목이 잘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 동작 하는 것도 힘이 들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빠르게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과도하게 하지 마세요. 최대한 부드럽게 그리고 천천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속도에 맞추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편하게 느낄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호흡과 같이 머리를 돌릴 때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다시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자, 이번에는요, 목을 왼쪽으로 회전한 상태에서 그대로 내 왼쪽 손목을요, 오른쪽 관자놀이에다가 이렇게 올릴게요. 자, 이렇게 올리면 손의 무게 때문에 목이 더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8초 동안 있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돌아오면 반대쪽 똑같이 할게요. 이제 머리를 오른쪽으로 최대한 회전시킨 상태에서 오른쪽 손목을 왼쪽 관자놀이에다가 올리는 거예요. 그 상태로 손의 힘을 빼면 손의 무게 때문에 머리가 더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있죠. 자, 그 상태에서 편하게 호흡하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 누워 주시고요. 내 무릎과 고관절을 90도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위쪽에 있는 팔꿈치를 뒤로 보내면서 내 등과 목을 부드럽게 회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부드럽게 돌아옵니다. 자, 이때도 통증이 있고 많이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근데 과도하게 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가시면 돼요. 자, 갈 때는 호흡과 같이 가는 게 중요합니다. 회전하면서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다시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그리고 이때 중요한 건 내가 등을 회전할 때 이렇게 무릎 사이가 벌어지면 안 돼요. 이렇게 무릎은 계속 서로 붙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등을 회전할 때 앞쪽에 있는 팔꿈치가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 이렇게 들리지 않도록 딱 붙여 놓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등 회전하면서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8번 했으면 이제 반대쪽 똑같이 해야 되겠죠? 반대쪽으로 돌아 누워서, 자, 무릎과 고관절을 90도로 구부려 주세요. 그리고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끼겠습니다. 자, 위쪽 팔꿈치 뒤쪽으로 보내면서 등과 목을 부드럽게 회전했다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오는 거예요. 자, 너무 빠르지 않게 천천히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가면서 호흡을 후 내쉬고 돌아오면서 마시고, 후 내쉬고 돌아오면서 마시고. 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을 한다고 해서 담이 한 번에 완벽하게 풀리지는 않을 거예요. 대신에 담이 풀어지는 속도를 더 빠르게 해주고요. 그리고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바심 내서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다시 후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자, 이제 바닥을 짚고 일어나 주시고요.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게요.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무릎 앞쪽 바닥에 손바닥을 짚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 목을 폈다가 접었다 해볼 거예요. 자, 그대로 천장을 보면서 내 등과 목을 쫙 폈다가 다시 배꼽을 보면서 등과 목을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다시 천장 보면서 쫙 펴주고 배꼽 보면서 동그랗게 말아주고 천장 보면서 호흡을 마시고요. 배꼽 보면서 후 내쉽니다. 다시 천장 보면서 마시고 배꼽 보면서 후 내쉬고. 자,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서두르지 않고 부드럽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 동작은 목에 걸린 담을 풀어줄 뿐만 아니라 거북목을 교정하는 데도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무릎을 꿇고 하기 때문에 허리에 부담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허리는 지키면서 내 등과 목은 쫙 펴주는 아주 좋은 동작이니까 평소에도 꾸준히 해보시길 바랄게요. 후. 자, 이제 중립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양쪽 전완을 이렇게 가로로 해서 무릎 앞쪽 바닥에다가 내려놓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 왼쪽 팔꿈치로 천장을 쭉 찔렀다가 다시 돌아오면 반대쪽 오른쪽 팔꿈치로 천장을 찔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거죠. 이 동작을 반복하는 겁니다. 다시 왼쪽 팔꿈치로 천장을 찌르고 돌아오면 오른쪽 팔꿈치로 천장 찌르고 돌아와요. 자, 이렇게 천장을 찌르는 동작을 하면 자연스럽게 내 등과 목이 회전하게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담이 빠르게 풀어지는 거예요. 자, 이 동작이 잘 되면 동작을 추가해 볼게요. 그대로 왼쪽 팔꿈치로 천장을 찔렀죠. 그 다음에 팔꿈치를 폈다가 다시 접고 내려놓는 겁니다. 그럼 반대에 오른쪽 팔꿈치로 천장을 찌르고 다시 펴고 접고 내려놓는 거예요. 자, 이 동작은 내 목에 걸린 담을 빠르게 풀어줄 뿐만 아니라 round shoulder와 거북목을 교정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어깨가 굽고 또 목이 앞으로 나온 round shoulder, 거북목 체형이라면 이 동작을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다시 접어서 내리고, 마지막 팔꿈치 먼저 찌르고 폈다가 접어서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네발 자세를 만들어 줄게요. 네발 자세를 만들 때는 어깨 아래에 손, 그리고 골반 아래에 무릎이 위치할 수 있도록 이런 자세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때 제 발을 잘 보세요. 발은 이렇게 눕혀 놓는 게 아니라 발 앞꿈치를 대서 이렇게 발을 세워 놓을 거예요. 그리고 손을 한 뼘 앞에, 한 뼘 앞쪽에다가 짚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요가에서 down dog이라고 부르는 자세를 만들었다가 다시 시작 자세로 내려가는 거예요. 다시 엉덩이 올리면서 down dog 자세 만들었다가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갑니다. 자, 엉덩이 올리면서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다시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이때 중요한 건요, down dog 자세 할 때 양쪽 손바닥으로 바닥을 쭉 밀어줘야 돼요. 그래야 어깨가 구겨지지 않습니다. 어깨와 등이 쫙 펴질 수 있도록 손바닥으로 바닥을 쫙 밀어주세요. 자, 담이 풀어지기 위해서는요, 스트레칭만 중요한 게 아니라 적절한 근력 운동을 함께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더 빨리 풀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운동을 중간에 섞어주는 겁니다. 자, 두 번만 더 할게요. 후 마시고 후. 좋습니다. 자, 이제 바닥에 편하게 앉아주세요. 앉아서 하는 목 스트레칭을 해볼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여러분 방향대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대로 오른쪽 주머니를 쳐다본 상태로 목을 이렇게 숙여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손으로 내 머리를 고정해 줄 건데 손으로 이렇게 누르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냥 머리가 뜨지 않도록 살짝 대주기만 하는 겁니다. 누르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반대쪽 왼쪽 손은 펴주시고요. 주먹을 쥐고 엄지손가락만 펴줄게요. 자, 이게 시작 자세. 위쪽 팔을 그대로 들었다가 올렸다가 그대로 왼팔만 움직이는 거예요. 왼팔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그리고 왼팔을 올리면 내 왼쪽 뒷목이 쭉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쭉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리면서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자, 그리고 이때 절대 등이 굽고 척추가 굽으면 안 돼요. 척추를 편 상태, 허리를 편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세요.
자, 8번 했으면 이제 반대쪽 똑같이 해볼게요. 이번에 왼쪽 주머니를 쳐다보면서 머리를 숙여주시고요. 왼쪽 손으로 머리를 살짝만 고정해줍니다. 오른쪽 팔 펴고요. 주먹 쥐고 엄지만 펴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팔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다시 올렸다가 내렸다가. 그러면 내 오른쪽 뒷목이 쭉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있죠? 그러면서 목 뒤쪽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운동이에요. 자, 이때 중요한 거, 내 등과 허리가 굽지 않게 등과 허리를 쭉 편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세요. 자, 팔 올리면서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돌아오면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운동을 해볼 건데요. 무릎을 대고 할 거라서 이렇게 쿠션이나 베개를 꼭 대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대로 한쪽 다리는 바닥에 대고 반대쪽 다리는 앞으로 세워서 이렇게 런지 자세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런지 자세에서 중요한 건요, 이렇게 허리가 굽으면 안 돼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이쪽 무릎으로 바닥을 꾹 눌러서 내 허리 그리고 척추를 딱 세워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양쪽 손을 주먹을 쥘게요. 자, 그대로 왼쪽 팔꿈치로 뒤쪽 찌르면서 내 목과 등을 회전했다가 돌아와요. 그럼 반대쪽 팔꿈치 찌르면서 회전, 돌아오는 거예요. 자, 팔꿈치 찌르면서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다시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느껴보세요. 내가 팔꿈치를 뒤쪽으로 찌르면 내 등과 목이 회전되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목 쪽에 있는 근육들이 풀리면서 담이 함께 풀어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자, 반대쪽으로 똑같이 해볼까요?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를 앞쪽에다 놓고 또 척추 구부러지지 않도록 딱 세운 상태. 양쪽 손 앞으로 나란히. 먼저 오른쪽 팔꿈치부터 뒤쪽을 찔렀다가 돌아오면 반대쪽 팔꿈치 뒤쪽 찌르고 돌아와요. 팔꿈치 보내면서 호흡 내쉬고 돌아오면서 마시고 다시 후 마시고. 느껴보세요. 등과 목이 회전되는 느낌. 그리고 지금은 담이 심하다면 많이 회전되지 않고 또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도 잘 해봤습니다. 지금 한번 목을 다시 돌려볼게요. 목을 왼쪽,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아까 운동하기 전보다 더 많이 돌아가고 그리고 통증도 줄어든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앞으로도 좋은 소식 놓치지 않기 위해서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놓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어요.